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태수입니다. 현재 중부지방 대체로 맑고 남부지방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내륙과 해안 일부 지역에서는 안개나 박무가 낀 곳이 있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게 되겠으므로 대체로 맑다가 오후에 구름 많아지겠으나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남쪽을 지나는 기압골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고 전라남북도와 제주도는 아침부터 낮 사이에, 경상남북도는 낮부터 밤 사이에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내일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으므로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새벽에서 오전 사이에 가끔 비가 오다가 오후에는 차차 맑아지겠고 남부지방과 제주도에서는 구름 많다가 낮부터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한편 강원도 영동과 전라북도 서해안, 경상북도 북부 지역에서는 낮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아침까지는 기온이 평년보다 높은 분포를 보이겠으나 내일 비가 그친 후에 낮부터는 고기압이 확장해오면서 찬 공기가 유입되어 기온이 점차 떨어져 모레부터 당분간 아침에는 선선하겠고 낮에는 기온이 오르면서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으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 내륙과 해안 일부 지방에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동해 먼바다에 풍랑주의보는 오늘 새벽에 모두 해제가 되겠으나 오늘 오전까지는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다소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